안녕하세요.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명품 소나무 숲속에 있는 토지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도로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3m 도로 접하고 있고요. 그리고 축대가 잘 쌓여져 있습니다. 네, 이곳은요, 밀양시 상동면 매화리고요. 토지는 약 200평이고요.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토지는 이렇게 반듯한 평지이고요. 도로보다 훨씬 높은 곳에 올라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경치가 너무나 좋은 곳입니다. 숲세권, 소나무 숲에 둘러져 있는 너무나 예쁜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은요, 밀양 IC에서 이곳까지는 약 15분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그리고 약 7, 8분 거리에 상동역과 상동면 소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리한 생활하시기 너무나 좋은 곳이고요. 그리고 이곳은요, 들어오시는 진입로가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서 오실 때 굉장히 편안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토지는 허실이 없고요. 직사각형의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네 끝자락에 앉아 있기 때문에 동네 간섭받을 일 없고요. 그리고 주변에는 앞으로 전원주택이 약 한 두세 채는 더 들어올 걸로 보입니다. 네, 주변에 한번 돌아보시면 이렇게 아주 멋스러운 명품 소나무가 둘러져 있습니다. 이렇게 조용하고요. 이렇게 공기 좋은 곳에 오셔서 전원생활 하시면 너무나 좋은 우리 토지입니다. 네, 이곳은요, 밀양시 상동면 매화리고요. 토지 면적 200평에 보존관리지역입니다. 축대 다 쌓여져 있고요. 토목공사는 되어 있고, 그리고 밀양 IC가 15분 거리에 있는 정말 숨겨져 있는 아주 멋진 토지입니다. 이곳의 매매 금액은요, 네, 평당 30만원 해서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6천만원에 매매, 네, 나와 있습니다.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김정원이었습니다.